안녕하세요. 시험 전 오 분 토익 벼락치기로 함께하는 저는 강남 파고다 광토익에서 엘씨를 맡고 있는 강민지 강사입니다. 여러분, 단 오 분의 집중으로 여러분의 성적이 이십 점 상승된다. 이 얼마나 솔깃한 얘기인가요? 자, 방법은 이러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직접 문제를 풀어보실 거고요. 두 번째, 제가 알려드리는 비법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신다라면 이 풀이 비법이 훨씬 더 잘 기억나셔서 문제를 푸실 때 정답을 더 잘 고를 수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바로 우리 먼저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Isn't the catering company supposed to arrive at eight?
A. Approximately fifty plates. B. The banquet was very nice. C. Yes, they'll be here any minute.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제 잘 풀어보고 돌아오셨나요? 같이 한번 들어보시면
Number one.
Isn't the catering company supposed to arrive at eight?
자, 포인트 잘 잡아주셨나요? 우선 여기 앞에 보시면은 isn't라는 부정 의문문이 있습니다만 무시하겠습니다. 우리의 핵심은 주어 catering company와 핵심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atering 회사가 도착해 몇 시? 여덟 시가 핵심입니다. 자, 그럼 도착하는지 안 하는지 보기와 함께 답을 소거할게요.
A. Approximately fifty plates.
자, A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대략 오십 개의 접시. 자, 우리는 시간을 물어봤잖아요. 여덟 시에 도착할지 안 할지. 그러므로 오십 개의 접시는 괜히 catering company의 말 그대로 연상오답이 되므로 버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B번으로 또 들어갑니다.
B. The banquet was very nice.
잘 봐요. 자, 여기도 catering company 하면 빠지지 않는 게 이러한 banquet이라는 행사에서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연상 오답이 되겠고요. 심지어 우리는 is였는데 여기는 was라는 시제 불일치까지 등장하므로 깔끔하게 버려주세요. 자, 그러면 정답은 몇 번밖에 안 났습니까? C번밖에 없네. 자, 바로 들어볼게요.
C. Yes, they'll be here any minute.
자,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Yes, they'll be here any minute. 어, 맞아. 그들이 곧 도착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므로 A, B를 버렸더니 결국 정답 몇 번 됩니까? C번이 되네요. 자, 그러면 핵심 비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봐요. 부정 의문문은 are you든 aren't you든 답은 같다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Are you, aren't you, not 필요 없어요. 즉 핵심은 주어와 본동사를 잡고요. 여기에 우리 영어는 not에 관해 대답을 해주지 않아요. 그러므로 긍정이 부정을 이긴다. not이라는 아이 무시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 후에 여러분들은 앞서서 앞 강의에서 계속 배워왔던 오답 공식들을 이용한 소거법 치면서요. 자, 마지막으로 이러한 정답 패턴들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여기 앞에 나와 있는 actually, still, I thought는 계속했던 정답 패턴들이었고요. 얘는 이제 부정 일반 의문문들은 yes나 no로 답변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yes and yes but, no but, but과 같은 아이들이 답이 될 수 있으므로 세모하며 문제를 풀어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이 공식들을 토대로 바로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Number two. Wasn't the new highway supposed to be opened by now?
A. I think he's on vacation. B. Construction was delayed due to bad weather. C. The key should be in Mister Soul's office.
자, 두 번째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자, 음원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Number two. Wasn't the new highway supposed to be opened by now?
음, 핵심 잘 잡아보셨어요? 자, 마찬가지로 앞에 별로 신경 쓸 거 없어요. 시제만 잡으면 돼요. 자, 그럼 우리의 핵심은 new highway 그리고요 be opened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고속도로가 오픈했었어? 라고 물어보는 형태가 되겠네요. 자, A번 그럼 들어보면서 확인해봐요.
A. I think he's on vacation.
자, 들었나요 방금? 자, I think he's on vacation. 잘 봐요. New highway가 우리의 주어였는데 갑자기 얘는 있지도 않은 누구를 끌고 나왔어요? He. 이런 걸 무슨 불일치? 주어 불일치 바로 버려주시고요. 자, 그럼 B번도 한번 들어봅시다.
B. Construction was delayed due to bad weather.
자, 잘 들리셨나요? Construction was delayed due to bad weather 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공사가 지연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좋지 않은 날씨 때문에. 여러분 그렇잖아요. 날씨가 좋지 않으면 당연히 공사가 지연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나쁘지 않네. 괜찮다 표시하고 C를 듣고 확답을 얻는 거죠. 그러자 C가
C. The key should be in Mister Soul's office.
자, 들렸어요 방금? 갑자기 얘는 누구 얘기를 하고 있어요? 웬 키 생뚱맞게. 자, 왜 그랬나 봤더니 나름 머리 쓴 연상오답. 여기에 오픈 있잖아요. 우리 오픈할 때 누구를 열어요? 키. 그러나 내용을 봐도 오답이고 연상오답이더라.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답 정말 누가 확답이 맞아요? B번이 맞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셨던 것처럼 부정 의문문이라고 긴장할 필요 없어요. 자, 오늘 알려드렸던 이 핵심 포인트만 잘 기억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 풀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자, 우리는 다음 강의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남 파고다 광토익 엘씨 강민지 강사였습니다.